안녕하세요. 바디밸런스 최은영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동작은 굽어진 등과 어깨를 열어주고 또 허리를 강화시켜주는 낙타 자세입니다. 낙타는 허리가 강한 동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낙타를 본따서 만든 동작입니다. 또 요통과 어깨 결림을 해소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자세입니다. 네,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두고 무릎 사이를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겠습니다. 양손으로 허리를 받치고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뒤로 넘겨주세요. 머리를 뒤로 가져가면서 상체를 조금 더 강하게 넘겨주겠습니다. 손을 천천히 풀어 엄지손가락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발바닥을 잡고 몸을 완전히 뒤로 젖혀줍니다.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한 손을 풀어 뒤로 멀리 뻗어주세요. 그대로 십 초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천천히 돌아오겠습니다.